오늘 러시는요 총 다섯 번 도전하게 될 것 같고요. 오늘 목표는 세 번 안에 한 마리 띄우는 건데, 맞다, 요거부터 하는 게 아니지. 오늘 득템만 어 있다. 오케이 오케이. 오늘 요거 득템했습니다. 지휘관의 경갑 뜨면 내 거라고요? <laughs> 요거 뜨면 주인장 있습니다 형님. <laughs> 이거 진짜 잘 안 떠요. 자, 이거 가볍게 그냥 띄울게요 형님들. 이거 그냥 반짝합니다. 쓰리, 투, 원, 가자! 떴어! 이거지! 한 방이야! <laughs> 이게 뭐냐면요, 전설의 경갑입니다. 요것도 천만원 넘어가죠. 자, 이제 본게임 들어갑니다. 이거 잘해야 돼 형님들. 옵션을 잘못 보고 돌려가지고 잡옵션이 할파스가 뜰 수도 있어. 첫 번째 등록하는 인형이 주옵션이 되는 거예요. 여기 보면 끝이 보라색이죠. 이게 메인입니다. 왜 피뎀으로 가냐고요? 제가 피뎀 할파스도 써보고 이뮨도 써봤는데 피뎀이 검에 이뮨이 있어가지고 피뎀 써도 좋더라고요. 한 번 러시할 때마다 형님들 일 회당 천만원 이상이 됩니다. 이거 진짜 이거 러시 안 해본 사람 모를 겁니다 진짜. 자, 아프리카 형님들, 유튜브 형님들 채창에 칠 한 번씩 써주시고요. 행운의 칠, 첫 번째 도전.
서울시로키님 슈퍼채팅 칠천칠백칠십칠 원 감사합니다. 킹보스 흥해라 첫방에 가자.
후원 감사하고요 형님. 자, 첫 번째 도전 갑니다 형님들. 쓰리, 투, 원, 떠라! 돌아갔다 봉기야! 졌다! 졌어! 봉기! 나이스! 떴어 떴어!
피엠디디엠에스디엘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형님들, 제 시나리오대로 가고 있어요. 우리 벤치스타님께서 백 개 선물 감사합니다.
벤츠스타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자, 두 번 더 도전 가겠습니다.
그만.
땄을 때 그만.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기분 좋으니까 나머지 남은 거는 준비 한번 해가지고요. 다시 한번 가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이거 인형 바꾸려면 어떻게 바꿔야 됩니까? 이거 누르면 돼, 이거? 이거 누르면 돼? 어, 일어가 된 사, 들어가도 상관없어요. 들고 있어요. 합성? 교체? 할파스 나왔어. 오늘, 아, 형님들, 요거 바로 그냥 또, <laughs> 이것도 러시아로 가야겠는데? <laughs> 러시, 우리 드슬각반 합시다, 형님들. 드슬각반. 오늘 기분 좋은 날이니까, 여디업디님 백 개.
여기업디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그럼 각반 삼백만 원어치 한번 가보죠. 충전이 지금 돼 있는 게 삼백만 원 정도 되니까, 아이템.
여기업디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그 뭐냐, 유물. 유물로 해야 되죠, 유물로. 자, 할파스의 기운을 받아가지고, 자, 드슬각반. 자, 육 한번 띄워보겠습니다. 자, 갑니다. 첫 번째 도전 갑니다. 수라발발타. 육은 도대체 몇 번 만에 뜰 것인가? 첫 번째 도전 갑니다. 육도 한 방에 가자! 오늘은 흐름이니까. 결과는, 아! 육 가자! 결과는, 아, 육, 육, 육! 떠라! 아, 떠라, 떠라. 아, 쉽지 않다. 가자! 결과는, 아, 야삐! 아, 쉽지 않다. 아, 수라발발타. 하, 쉽지 않다. 육 떠라! 아! 후! 두 번 남았다. 와, 마지막까지 가네, 진짜. 열한 번. 띄워주십시오, 형님! 아!